이번에 미리가 그 댄스가 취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또 미리 댄스 연습까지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말씀.
댄스 연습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감독님이 거의 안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감독님이 더 충격적인 말은 연습을 되게 많이 했다고 해서 잘할 줄 알았는데
<laughs> 아, 정말 충격의 연속입니다.
어 정말 촬영하는데 속으로 와 어떻게 저렇게 얘기하지?
예.
나 진짜 저 정도 나오는데 나 한 달, 두 달을 연습, 아, 세 달? 거의 가까이 정말 연습 많이 했거든요.
어, 그거 저희가 공약으로 우리 또 손예진 씨.
근데 감독님이 되게 열심히 했다 그래서 한번 봤는데 그 정도 아닌데? 이렇게 얘기를 대놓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충격적이었어요.
정말 그 정도가 아니었나요, 감독님?
그래서 다 잘렸어요.
네, 감독님 말을 아끼고 계십니다. 자, 이게 모든 것을 표현하는 것 같고요. 저희가 또 그 손예진 씨의 그 두 달 연습한 춤은 나중에 공약으로 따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은 질문 주신 기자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아마 오늘 더 많은 질문이 있으셨겠지만 나중에 언론 배급 시사회 이후에 또 질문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, 자, 우리, 아, 좋아요. 박희순 씨가 먼저 지금 하트 들어갔고요. 자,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. 네.